과연 여기서?
파리는 파리바게뜨.
역시 빵은 파리바게트.
Bientôt ce match. 감사합니다.
Still in control of this.
자, 과연 여기서? C'est pas grave, c'est pas grave.
Now that really.
와서 뭐 먹거리나 이것저것 행사도 많아서 올림픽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.
솔직히 한국 노래도 부르고 싶고 응원도 하고 싶은데 한국 경기 안 보면 못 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 다 같이 이렇게 크게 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이것도 <laughs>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파리! 화이팅!
Uh, we found out about this place through TikTok because we saw people explaining that we could see a lot of stuff about Korean culture. And we're also K-pop fans, so we were really interested in coming.
In trying photo booth and stuff, so we were like, okay, let's do this. And it was, it was a nice experience, yeah.
Yeah, it's really cool.
Uh, oh, I'm an army.
Ah.
Oh, and I'm a stay. Yeah.
일단 진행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이 한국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프랑스 사람도 정말 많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보면서 와, 한국에 한 번 더 정말로 많은 사랑을 받구나도 느끼고 한국 경기들을 볼 때마다 프랑스 사람들이 몰입이 장난 아닌 거예요. 그걸 보면서 되게 많이 뿌듯했죠. 많이 감동스럽고. 얼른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. 제가 에너지로 팍 제도드리고 우리 다 같이 정말로 재밌게 올림픽 같이 시청해요. 우리가 중간에 특별하게 이벤트를 해서 이거를 드린다고 했는데 진짜 난리 났어요. 모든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이걸 받겠다고, 저 이거 애들이랑 싸웠잖아요. 이거 이거 다 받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주 진짜 good idea 이거.